이제 말씀을 전합니다. 먼저 이 귀한 기도의 자리에 서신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우리 한 사람 축복합니다. 제가 축복할 때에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아멘으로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이 시간에 말씀 또한 기도를 통하여서 부활의 기쁜 소식을 세상 속에 여러분의 삶으로 증거하는 귀한 주님의 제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의 시체가 무덤에서 사라졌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베드로와 그리고 또 한 제자가 가서 먼저 확인을 하죠. 그때까지만 해도 그들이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온전히 깨닫지는 못했습니다. 오늘 보면 9절에도 나와 있지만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그 두 제자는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라고 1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뭔가 이 부활에 대한 온전을 깨닫지 못한 상태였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그들이 어디에서 무엇을 했는가? 그 해답은 19절 말씀에 있습니다. 19절 말씀 보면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모여 있었다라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그들이 모든 문을 닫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왜 문을 닫고 있었을까? 악한 범죄자로 취급받아 십자가형을 당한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진 것이 소문이 나면 당장 누구를 의심하겠어요? 제자들을 의심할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체를 가져간 사람이 제자들일 것이다. 그래서 로마 군사 또는 유대인의 그 군인들이 자신들을 잡으러 올 것이다 라는 그런 두려움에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19절 말씀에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라고 이렇게 기록된 것이 그런 의미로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렇게 닫힌 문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통과하여 나타나신 것, 우리가 이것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닫힌 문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전히 믿지 못하는 그들의 마음이에요. 부활의 그 깊은 소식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그들의 마음을 예수님께서 아시면서도 그 마음을 통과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마음을 열고 찾아오신 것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셔서 못과 창으로 찔린 손, 그 옆구리를 친히 보여주시면서 믿을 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죠. 부활을 믿으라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시작되었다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부활의 소식을 우리가 먼저 알고 먼저 믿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지 못하는 우리의 마음 안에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그리고 우리에게 부활의 믿음을 주신 거예요. 우리가 그때의 상황이 잊지 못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믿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성령으로 우리 안에 찾아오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성령으로 오셔서 친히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 찔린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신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믿음을 갖게 된 겁니다. 우리가 가진 이 부활의 믿음이 진짜 내가 그렇게 믿기로 해서 작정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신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시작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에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 특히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이 온 인류를 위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다는 것은, 그것은 너무나 감사한 일이에요. 아직도 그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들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주님의 능력 안에서 믿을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 감사한 일이라는 거죠. 특별히 우리가 믿음이 약할 때, 믿음이 없을 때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 그 믿음을 주신 것이 너무나 감사한 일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부활의 이 믿음을 가진 것, 이 구원의 믿음을 가진 것은 늘 주님께 감사해야 할 일입니다. 이 자리에 믿음을 가지고 왔다는 것에, 이 자리에 서 있다는 것에, 그리고 기도한다는 것에 늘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억할 것, 부활의 소식을 접한 그 제자들에게, 그래서 기뻐하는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가라는 거예요. 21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부활의 소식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부활이 우리에게 평강이 되는 이유는 죽음에서 부활이라는 그 너무나 극명한 그 변화, 그 변화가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우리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고, 우리의 믿음도 더 견고해질 수 있고, 우리의 지금의 모든 고통과 어려움과 아픔도 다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는 믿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우리에게도 임하고 있으니 우리가 그렇게 변화될 수 있음을 우리도 믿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가지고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세상으로 너를 보내겠다라는 이 말씀, 우리가 이것을 잘 기억해야 돼요. 부활의 그 믿음을 가진 자들을 그저 교회 안에 모아놓고 그들의 찬양과 그들의 믿음만을 고백을 받겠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을 믿게 하신 것은 그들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 세상에 보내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결국 어떤 의미겠습니까? 부활의 소식은, 부활의 기쁜 소식은, 부활의 믿음은 성도만을 위한 것도 아니고 교회만을 위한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그 부활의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모여 함께 예배하는 것은 이 교회를 그저 세우는 것이 의미가 아니라 우리는 세상 밖으로 나아가기 위하는 거예요. 세상 밖에 나가 뭘 해요? 이 부활의 믿음을 전하는 거죠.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분명한 의미라는 것이죠. 22절, 23절 말씀 보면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받으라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성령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 거죠. 사도행전의 그 이야기가 이미 여기서 이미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죄를 사하면 사할 것이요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을 것이다. 이것은 결국 죄 사함의 그 구원의 길을 전해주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그 기쁜 소식을 세상에 전하라는 그 의미가 이 말씀에 있는 것이죠. 무엇을 가지고? 성령을 가지고. 더 나아가 부활의 그 기쁜 소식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부활의 기쁜 소식을 믿는다는 것은 그 믿음을 세상에 전해야 되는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 모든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하는 주님의 부활의 증인들입니다. 그럼 어떻게 전해야 할 것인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활은 가장 극적인 변화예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변화되는 것은 그 누구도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권위 안에 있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가능한 것은 하나님의 그런 능력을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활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부활처럼 죽음에서 부활로 변화되는 그 극적인 변화, 그런 극적인 변화가 우리의 삶 속에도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어야 하는 거예요.
고통 가운데 늘 침체되어 있는 그런 삶이, 답답한 삶에서 늘 헤어날 수 없는 우리의 삶이, 세상에서 자기의 욕심으로 각 이기적인 마음으로 세상이 어렵게 살아가는, 세상에 상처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삶의 소망을 버리지 않고 늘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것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직접 우리의 삶으로 보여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늘 어려워지고 세상이 늘 연약하고 늘 온전하지 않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삶은 그것을 넘어서서 온전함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직접 삶으로 보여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환경에 우리가 영향을 받지 않고 오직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삶이 온전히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보여주시는 거죠. 세상이 뭐라 하든 더 사랑하고, 세상이 뭐라 하든 더 기뻐하고, 세상이 어떤 환경이든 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 삶을 여러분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나의 변화로 인해서 세상이 변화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 이것이 바로 부활을 믿는 자들의 증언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세상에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이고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의 사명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이 기쁜 소식이 나만을 위한 것이라는 그런 단순한 생각, 그런 단편적인 생각을 이제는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여러분이 그 증인이 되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세상 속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이 가시는 곳곳마다 그런 부활의 증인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오늘도 그 부활의 온전한 증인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변화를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십시오. 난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이런 놀라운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복음을 온전히 전하는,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여러분의 인생이 될 수 있길 간절히 축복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에 더 깊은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갑니다. 부활의 기쁜 소식을 내 안에만 품고 있던 그 단편적인 생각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힘으로 변화된 삶을 세상 속에서 살아내고 주님의 안에서 세상의 온전함을 이룰 수 있음을 나의 삶으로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기를 부탁드립니다. 주기도문을 고백한 후에 더 깊은 기도의 시간.